스노우볼입니다. 예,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KB국민은행 자녀 금융상품 가입 이벤트가 있고요. 추첨 이벤트 세 개 추가로 공유 드릴게요. 우선 보시면 KB국민은행 우리 아이 첫 재테크 페스타 최대 이만 오천 원 플러스 치킨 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팔월 팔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진행하고요. 십구 세 미만의 자녀를 둔 부모님 대상으로 자녀 금융상품 계좌 개설하시면은 리워드 주는 이벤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일단 우리 아이 적금 만드시면은 오천 원, 그 다음에 우리 아이 청약통장, 주택종합청약통장이겠죠? 일만 원, 그리고 우리 아이 펀드 만들면 일만 원, 총 이만 오천 원까지 최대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위 상품 세 가지 중에서 두 개 이상 가입을 하게 되면 치킨 세트까지 주는 이벤트입니다. 리워드 구월 십칠일에 주는 걸로 되어 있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상품 보시면 이렇게 입출금 통장 만들기, 적금 통장 만들기부터 쭉 있는데, 지금 이번 이벤트 대상이 되는 부분은 적금, 청약통장, 펀드 이렇게 세, 세 개가 되겠죠. 해서, 어, 만드실 부분 만드시면은 각각 만드는 거에 따라서 오천 원부터 만 원까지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적금은 여기 보면은 케이비 영 유스 적금으로, 어, 가입금액 일만 원, 자동이체 일만 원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펀드가 보시면은 주의사항에 미성년자 펀드의 해지 변경 거래는 영업점을 방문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가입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리워드 받고 해지하실 때에는 영업점을 방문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펀드는 그래서 이 점 유의해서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저는 일단 적금만 했고요. 펀드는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예, 그 이하 추첨 이벤트 세 개 공유 드릴게요. 에스에스지닷컴 카톡 공유 이벤트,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 위크 이벤트이고요. 카카오톡 친구 공유 이벤트입니다. 여기 보면 모바일 앱에서, 웹 안 되죠. 앱에서 카카오톡으로 친구에게 공유하면 이벤트 자동 응모되고 스타벅스 커피 천 명 응모됩니다. 간단 진행해 봐 주시고요. Cool한 서머 패키지 신세계 포인트입니다. 신세계 포인트 이벤트이고요. 여기 보면은 일단 문자 수신 동의, 비동의 회원 대상으로 문자 수신 동의하고 응모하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. 이것도 보시면은 스타벅스 커피 오백 명 증정하는 이벤트이고요. 예, 매트라이프 에이아이 픽 이벤트, 에이아이가 딱 골라준 맞춤 이벤트 이렇게 있고요. 에이아이 픽 이용하신 분들 대상으로 닌텐도 스위치 투 한 명, 스타벅스 커피 천 명, 총 천일 명에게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. 간단하게 한번 일 분 정도 걸리는데 에이아이 분석하시고 그 다음에 어, 응모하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.
여기 보시면은 관심사 분석하고 결과 확인하시면은 자동 응모가 되시고요. 대략 한 일 분 정도 선택, 어, 선택하고 진행하면 대략 한 일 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난 다음에 에이아이, 에이아이 픽하고 머핀 받으면은 이 머핀도 그냥 버리지 마시고 룰렛 돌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이벤트 세 개 한번 응모해 보시길 바래요. 감사합니다.